당신의 안전은 어디에? 조직 스토킹이 잠재운 공공장소의 진실. 조직 스토킹과 공공장소의 안전 문제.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한 개인을 표적으로 하여 여러 사람이 조직적으로 괴롭히는 형태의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런 괴롭힘은 공공장소 즉 동네의 공원이나 인천공항의 대기실 심지어 해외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 구분 없이 포함되며 심지어 어린아이들조차 범죄의 일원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피해자를 비난하거나 조롱하는 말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외치는 행위를 통해 괴롭힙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지 개인의 심리적 고통을 유발할 뿐 아니라 공공장소의 안전 문제를 심각하게 위협합니다. 공공장소에서의 괴롭힘 사례. 실제로 한 피해자는 공원에서 운동 중에 지나가는 사람들로부터 죽어 라는 대담한 소리를 듣고 일상적인 활동에 큰 불안을 느꼈습니다. 이런 경험은 한 번이 아니었고 그는 여러 지역에서 같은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심지어 인천공항에서도 돌아다니는 인파 속에서 그를 향한 조롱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전체 사회가 이 문제에 얼마나 무관심한지를 보여줍니다. 피해자에 대한 지속적인 괴롭힘. 조직 스토킹의 복잡성은 피해자가 자신의 일상생활 속에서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한다는 점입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해 만들어낸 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이런 행동은 피해자에게 극심한 불안과 스트레스를 주어 심리적 고통을 가중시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들 역시 어떤 심리적 조작을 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과 뇌파 생체 실험. 조직 스토킹을 당하는 피해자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피해자의 정신건강을 해치는 요소로 작용하며 심지어 신체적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는 주변 사람들이 쉽게 인식하기 힘듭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